형 이거 잠깐만 해주면 안 돼요? 저 화장실 좀.
네. 셋업 대 케이저, 케이저 대 셋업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셋업 대 케이저, 케이저 대 셋업. 네, 셋업은 아침에 연장 승부 끝에 일 승 거뒀고요.
아,
예, 제 옆에는 연장 승부 끝에 패배한 하피이글의 예, 이계현 해설위원이 화끈하게
아, 네. <laughs> 씁쓸하네요.
예, 짬까지 당한 해설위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어우, 시작부터.
네, 원래 해설하기로 한 최인영 선수는 장어 먹으러 간 건가요?
네. 아, 아주, 네. <laughs> 형수님한테 엄청 혼나고 다쳤다고.
예. 아, 아, 케이저.
절대 다치지 말라고. 아! 진짜 좋네요.
장어를 그 팀 회식으로 먹는 건 아니죠?
<laughs> 아니죠. 저희 뭐 흑수저 팀이기 때문에. <laughs> 아, 케이저는 멤버가 꽤 못 보던 선수들이 많이 대거 영입이 됐나요?
예. 자, 배준영 선수는 제가 알기로는 원래 그 원남에서 뛰다가 김포 갱스터즈에서 뛰다가 예, 이제 케이저에서 보이네요.
네. 네, 네.
했고,
케이저도 한 이십 년 됐죠?
저 제가 옛날에 축전 처음 나갔을 때 케이저 선수들이랑 나갔었거든요. 그때 선수들은 이제 아, 아무도 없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멤버가 많이 바뀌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이제
네, 케이저 칠 번 최명석.
소포모 경기답게 볼이 잘 돕니다. 네.
케이저도 앞등번호 엄청 보기 힘들게 돼 있네요.
<laughs>
네.
아, 볼 잘 돌아요, 지금.
네, 뭐 양정모, 김다운, 최규석 뭐 이런 선수들은 케이저 되게 오래한 선수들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최규석 석점.
아, 아, 양팀 다 만들어서 공격하는 게 역시 상당히 수준이 있습니다.
예.
오! Floater! 와!
팔 번 정인우.
정민 선수가 리나투스에 있었던 선수 같은데.
아, 그 선수군요.
네. 아,
어,
허를 찌르는 floater 공격으로 and one을 할... 아, 자유투는 놓쳤고요.
셋업은 멤버가 아까랑 조금 다르네요.
많이 틀린데요?
예.
어우, 멤버가 엔트리가 완전히 바뀐 것 같은데요?
예. 자, 석점.
외곽, 외곽, 아, 박스 밀렸어요.
예.
어, 아, 양정모 선수, 아, 역시.
양정모가 예. 아, 파울인데.
아, 그냥 올렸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잠시만요.
셋업에 삼십오 번이 없는데.
아 근데 이거 삼십오 번
아, 베이스라인.
없어가지고.
양정호 선수 and one 얻어냈습니다.
제 명단에 없는 선수가 있어가지고 셋업 삼십오 번 맞는데 셋업 삼십오
맞아요.
셋업의 삼십오 번 선수가
번이 없는데
삼십오 번이 없어요.
지금 명단에 없어서 일단 확인하고
못 뛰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페널티를 일단 못,
명단에 없으면 못 뛰죠.
원래는 못 뛰는 게 정, 정상인 거네요.
못, 예, 못 뛰고 페널티를 아마 네.
네, 페, 페, 테크니컬 줘야겠어요.
넣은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넣은 건 그냥 인정되고.
없어요. 아까 첫, 첫 경기 똑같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대로 했는데.
저희한테 얘기하셨나요?
근데 아까 한, 분- 아까 한 분한테 그거 첫 경기랑 똑같다고 물어, 물어봤더니
그 서현종이 빠지고, 예, 서현종이 빠지고.
근데 명단에 없으면 못 뛰는 거죠?
규, 규정상 이 규정은
못 뛴다고.
네.
똑같다고 해서 그대로 아 이거 보여드리고 또 확인까지 하고 그다음 어, 또 똑같다 그래서 그대로 그냥 했거든요.
야, 유석아, 다운이 지금 공을 못 만지니까 만약 지금 페널티 나올 거거든?
본인의 성함이 번호가 없으면은 번호도 없고 성함도 없고, 그러니까 아예 이분은 뛸 수가 없어요.
다운이한테 자유투 한번 쏘라고. 자유투.
아, 일단 셋업의 삼십오 번 선수가 오전에 첫 경기에 엔트리에 없었는데
아니 아까 제가 이거 이거 아까 첫 경기가 있어서 첫 경기랑 똑같냐고
지금 엔트리에 이름을
똑같냐고 물어봐서 이거 직접 또 확인하시고 똑같다 그래서
올렸다고 말씀은 하시지만 이 규정상 지금 경기 중간에 들어올 수는 없거든요.
벤치 티, 예, 벤치 티 하나 드릴게요.
네, 벤치
벤치 티, 티, 티 파워 하나 드리고.
네.
팀 파울 하나 받아서 케이저가 자유투를 쏘게 됩니다.
심판 안 들어요? 네.
네. 아, 셋업.
아니, 이름을 얘기하려니까 없더라고.
어.
해제 엔트리 한 번만 이름 이름 좀 잠깐 보여주세요.
진현, 재원이 형 화이팅.
<laughs> 내가
카운트하고, 카운트하고 십팔 번 파울까지 적은 거죠? 카운트하고 십팔 번 파울까지.
제가 짬처리 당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십팔 번 파울.
네, 십팔 번 파울까지요.
엘투가 지금 보이진 않습니다만 육십구 번 선수 메이드했습니다. 그래서 벤치티 파울 처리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팀 파울에 포함되진 않습니다.
네네, 오 대 오예요. 네.
어, and one을 얻었던 십오 번 선수가 보너스 one shot을 쏘게 됩니다.
자, 보너스 원샷이고요. 네, 셋업은 초반에 성공을 넣은 선수가 엔트리에 없어가지고 빠졌습니다.
아,
이거 상당히 이제 타격이 오겠죠.
그렇죠.
예.
자, 케이저 양정모 선수 and one까지 넣으면서 순, 경기는 순식간에 역전됐고요.
자, 석점.
와,
아! 자, 셋업이 다시 분위기를 끌어올립니다. 아까 어수선했었는데.
셋업 삼십삼 번 선수가 오전 경기에서 못 본 선수 같은데.
아니, 아까 뛰었었는데 실책 두 개 하고 나갔어요.
아, 뛰었어요. 그 엔트. 아, 그군요. 어, 들어오시자마자 그냥 삼 점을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저 선수가 저희랑 루키를 할 때 뛰었었는데 슛을 잘 넣으시더라고요, 또.
아, 지금 베이스라인에 밟은 걸로 보이거든요, 양정모 선수.
예, 밟았고요. 누구죠?
양정모 선수였던 것 같아요.
칠 번?
아, 칠.
칠 번 최명석.
양정모 선수.
예. 자, 일단 케이저는 정통 센터는 없이 지금 경기를 진행하고 있고, 이상현이 석점을 놓쳤고요.
아, 다시 왔습니다.
자, 샵 정인호. 자, 다시.
셋업이 높이가 많이 낮아졌어요.
네.
아, 지금 베이스라인 잘 파는데.
네, 좋습니다. 장세호의 슛이, 예.
갑니다.
자, 배준영이 달립니다. 와, 유로, 예.
아, 유로 스텝! 아, 유로 스텝을 하면서 왼손을 넣네요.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수비 사이로 왼손을 넣는 플레이를 하면서.
예. 모든 팀 감독도 얘기하는 거죠. 손 넣지 마라. 예, 손만 들어라. 예, 이게 쉽지가 않죠, 근데.
아, 원래 뒤로 가는 게 습관이시니까.
예.
<laughs> 네, 밸런스가 무너진 줄 알았는데 깔끔하게 넣습니다.
팔 대 칠이야.
이 구도 그렇죠.
네, 좋습니다.
이 구 모두 깔끔하게 넣으면서 경기는 삼 분 미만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석점이.
어,
야! 아, 이학주 선수가 이거 완전 물건인데, 아까도 씨, 삼 점을 네 방이나 놓더니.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까 전 게임 엠브이피죠?
네, 그렇죠.
예.
제가 가장 많이 두드려 맞아봤기 때문에 <laughs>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냥 대놓고 던지는데 저렇게 저렇게 들어가네요. 와, 대단하네요, 저 선수.
터, 터치가 좋은 것뿐만이 아니라 수비를, 수비를 달고도 잘 쏘시더라고요.
처음 보는데. 예, 대담한 게. 그렇죠.
아, 패스 잘 들어갔고요. 한 번 더 floater 쏘나요?
자,
이번 쿼터 파이널.
다시, 자, 다시 공 잡았고요.
어,
장세호가 잡고 슛을.
아, 잘 봤어요. 앤 원?
야! 역, 정인호 선수죠?
네, 정인 선수 활약이 좋네요.
예.
방금 약간 파울성 플레이가 있었는데 걸리진 않았고.
맞습니다. 바스켓이 나와서도 뭐, 딱히, 자, 멋진 돌파에 이은, 예, 베이스라인.
네. 아, 베이스라인. 돌파가 좋네요. 칠 번 선수하고 십오 번 선수가
예. 최병수 선수가 아까 뭐 베이스라인 밟긴 했지만은 어쨌든 돌파가 상당히 좋네요.
네, 첫 스텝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예.
베이스라인 플레이.
자, 패턴이 있습니다.
네.
예. 아, 아쉽고요.
아, 아, 좋았는데
예.
넘어갑니다.
자, 공을 보호하고 자, 이상현이 공 잡고요.
지금 셋업은 일종의 스몰 볼을 하면서 early offense로 삼 점을 계속 보고 있는데 잘 먹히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이상현. 예.
어,
아, 억울하겠지만은 콜은 불렸고요. 자, 그러니까요.
오히려 분위기를 가져가는데요.
그 삼 점을 처음에 넣은 선수가 빠져서 분위기가 안 좋아질 줄 알았는데, 예, 이현학 선수가 삼 점 빵 넣어주고 나서부터,
<laughs> 역시 아마농구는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
자, 이상현 다이어트 좋고요. 자, 정인호 선수에 대한 응원이, 예, 줄을 잇고 있습니다.
새신랑이시군요.
예.
아, 그 나와도 되나요? 이 연휴에?
그러니까요.
<laughs>
자, 이상현이 두 개를 다 성공시켜주고요. 자, 좀 이따 경기를 뛰셔야 되는 입장에서는 어느 팀이 이기기를 바라시나요?
아, 지금 깔끔하게 셋업이 <laughs> 네, 이겨주시고 네, 이겨주면 좋지 않을까.
아, 그래서 그냥 외나무 다리로 그냥. 사실 그게 제일 깔끔하죠.
네.
저희 서프 한번 할게요.
서비요.
정모야!
경기 시간은 일 분 십삼 초 남았고요. 셋업이
자, 정혜민 선수가 투입됩니다.
네. 아, 양팀 다 지금 파울이 개수가 좀 돼요.
예.
셋업이 다섯 개.
수원, 예. 수원, 뭐, 고구려, 뭐, 창궁, 이런 데서 뛰었던 빅센터죠. 예.
어, 아, 창국에서 뵌 것 같네요.
예. 나이는 이제 좀 들어오셨지만은 사이즈가 워낙 좋고 터치가 부드럽고 뭐 실력이야 뭐 두말할 나위가 없죠.
그렇죠. 네. 슛터치가 딱 봐도 들어갈 것 같네.
예. 자, 이렇게 정혜민 선수가 들어가면 이제 김다운 선수가 좀 편해지죠.
이구. 네.
예, 그래서 날개로 가니까요.
그렇죠.
이제 정혜민 선수가 이제 센터를 보게 되고. 자, 혜민 대장군이라고 하시네요.
자, 다시. 아, 바, 바로 early offense 또. 아, 네.
와.
오늘 리바운드가 좋아요, 지금.
예, 셋업의 에너지 레벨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두 번째 게임인데 이게 장난아니에요. Post up, 어, 정민.
이거를 어 거의 들어갈랑 말랑 했죠.
와, 아. 두원슛 나올 뻔했는데. 네. <laughs> 네. 자.
보통 주원이 저런 거 넣어주는데. 자, 김다운이 하이 포스트에서
아, 지금 셋업 파울이 많습니다.
예, 팀 파울이었는데 파울을 범했네요.
네.
장세호 선수.